햇볕이 쨍한 여름 오후, 서울의 낡은 한옥 마당에는 짙은 고요함만이 감돌았다. 한때는 웃음꽃이 피어나던 이 집은 이제 셋째 자매의 병원 진단서 한 장으로 인해 굳게 닫혀있던 마음이 문을 열어야 했다. 어휴, 이렇게 더운데 무슨 환자를 보겠다고 툴툴거리며 들어서는 큰언니 이영숙 68세 50년 넘게 시장에서 옷장사를 하며 억척스럽게 살아온 그녀의 얼굴엔 삶의 고단함이 새겨져 있었다. 그녀의 뒤를 이어 들어오는 둘째 김미숙 65세 단정하고 우아한 차림새의 그녀는 유명 대학의 교수직을 내려놓고 은퇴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 그녀의 얼굴엔 깐깐함과 차가움이 동시에 묻어났다. 두 자매는 서로에게 눈길 한 번 주지 않고 묵묵히 집 안으로 들어섰다. 셋째 자매 박은주 62세는 마당 한켠에 앉아 텃밭에 상추를 다듬고 있었다. 병색이 완연한 얼굴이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해맑았다. 영숙은 은주의 모습을 보자마자 혀를 찼다. 병원에 있으라니까 기어이 집으로 온다고 고집을 부려서 이게 뭐람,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미숙은 그런 영숙을 쳐다보지도 않고 은주에게 다가갔다. 언니, 몸도 안 좋으면서 왜 이러고 있어? 병원에서 의사가 뭐라고 했어? 정확히 무슨 병이래? 은주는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대답했다. 뭐 별거 아니래. 그냥 좀 쉬면 된대. 언니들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 그녀의 말에 영숙은 한숨을 쉬었고 미숙은 차가운 표정으로 말했다. 별거 아니라니. 의사한테 다시 확인해봐야겠어. 그녀의 목소리에는 걱정보다는 분노가 담겨 있었다. 세 자매의 관계는 오래전부터 삐걱거리고 있었다. 영숙은 부모님의 사업 실패로 인해 고생한 기억 때문에 미숙의 성공을 질투했고 미숙은 자신의 유학 비용을 대주지 않은 영숙에게 서운함을 느꼈다. 은주는 그런 언니들 사이에서 늘 중재자 역할을 했지만 정작 자신의 아픔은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다. 영숙과 미숙은 각자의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은주는 그런 언니들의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다 다시 상추를 다듬기 시작했다. 그날 밤 은주는 잠이 오지 않아 거실로 나왔다. 창밖에는 밝은 달이 떠 있었고 풀벌레 소리가 정겹게 들려왔다. 그때 미숙이 조용히 은주 옆에 앉았다. 언니, 나도 나이가 드니까 옛날 일이 다 미안해. 은주는 미숙의 말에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내가 더 잘했어야 하는데. 두 사람의 눈가에는 이슬이 맺혔다. 그때 밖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영숙이 손에 찜질팩을 들고 서 있었다. 둘이서만 정답게 무슨 얘기를 해? 은주야, 이거 허리에 대고 좀 누워있어. 의사가 따뜻하게 찜질하면 좋다더라. 영숙의 말에 미숙과 은주는 동시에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보았다. 영숙은 쑥스러운 듯 헛기침을 하며 은주에게 찜질팩을 건넸다. 됐지? 나는 잘 테니까 둘이서만 너무 정답게 있지 마. 영숙은 투박한 말투로 말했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따뜻한 온기가 서려 있었다. 은주는 영숙이 건넨 찜질팩을 받아들고 따뜻한 온기를 느꼈다. 그 온기는 단순한 찜질팩의 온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잊고 살았던 가족의 온기였다. 미숙은 그런 영숙의 뒷모습을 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비록 오랜 오해와 갈등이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서로를 향한 사랑이 남아있었다. 은주의 투병 생활이 시작되면서 굳게 닫혔던 세 자매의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다. 마치 얼음이 녹아내리듯 그들의 관계는 조금씩 해빙기를 맞이하고 있었다. 그들은 이제 함께 투병 생활을 하며 서로에게 기대고 위로하며 잃어버렸던 시간을 채워나가게 될 것이다. 나레이션 서로를 향한 미안함과 사랑, 그리고 후회한 세 자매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 가족은 언제나 가장 소중한 이름이라는 것을. 나레이션 황혼은 노을처럼 아름답습니다. 어쩌면 그 아름다움은 젊은 시절의 열정과는 또 다른 온화하고 깊은 빛을 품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평생을 혼자 살아온 고집불통 할아버지와 첫사랑을 잊지 못하고 살아온 할머니, 그들의 삶에 다시 찾아온 풋풋한 설렘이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갑니다.